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올리브 오일 파스타를 해보겠습니다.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명란 올리브 오일 파스타와 그 다음에 굴 참나물 파스타를 해볼게요. 시간은 십 분 내외로 할 수 있고요. 면 삶는 시간 빼면. 그리고 정말 맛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레스토랑 뺨치게 정말 맛있는 올리브 오일 파스타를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자, 그럼 제일 먼저 명란 오일 파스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물을 끓이고요. 저는 파스타 면 삶는 물에 삼 리터를 넣었어요. 종이컵으로 굵은 소금 한 반 정도 돼요. 꽤 많죠? 이렇게 많이 집어넣고 국물을 먹었을 때 약간 짭짤한 정도가 돼야 이 면 육수로 간을 맞출 수도 있고요. 면에도 간이 배서 굉장히 맛있습니다. 소금을 넣고 그 다음에 면을 넣어주세요. 오백 원짜리 동전 하나가 보통 일 인분이라고 해요. 저는 오백 원짜리 동전 하나보다 조금 못하는데요. 요즘에 다이어트 중이기 때문에 살짝 양을 줄였습니다. 자, 면 삶는 시간은 보통 알단테 단단한 정도로 삶아주시면요. 이렇게 소스와 합쳤을 때 후라이팬에서 또 살짝 익거든요. 그럼 훨씬 간이 잘 배기 때문에 여러분들 만약에 푹신푹신한 면을 원하신다, 그럼 한 십 분 정도 삶으셨다가 하셔도 되고, 아니면 알단테로 한 칠, 팔 분 정도 삶으셨다가 팬으로 옮기셔서 팬에서 익혀도 돼요. 그러면 소스가 면 안으로 쏙쏙쏙쏙 배면서 더 맛있어지거든요. 면이 삶는 동안에 팬을 달구고요. 올리브 오일을 넣습니다. 올리브 오일은 엑스트라 버진 오일이면 더 좋아요. 오일을 좀 많이 부어요. 자, 양을 한번 재볼까요? 일 인분 기준으로 했을 때 올리브 오일을 종이컵에 삼분의 일 정도? 이 정도 썼습니다. 꽤 많이 들어가죠. 그래도 올리브 오일은 몸에 좋으니까 많이 드셔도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달구어지면 마늘 기름을 넣을 겁니다. 마늘 기름을 만들 건데요. 자, 이 마늘은 여러분들 주의하실 게 중간 강한 불로 하면은 바로 타요. 그래서 달구어졌을 때쯤에 약한 불로 줄인 상태에서 마늘은 그렇게 많이 넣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제가 서양 파스타 요리를 할 때 쓰는 비법이 있거든요. 나중에 그거를 넣을 거기 때문에 지금은 살짝 올리브 오일에 마늘 향이 나는 정도로 티스푼에 한 반 정도 넣겠습니다. 이렇게 마늘 기름을 만들어 주세요.
불이 강하면 안 됩니다. 마늘이 갑자기 타오르거든요. 마늘이 타셨다! 아깝잖아요. 그래도 정말 모든 맛이 다 망가지기 때문에 혹시 마늘이 타셨으면 과감하게 버리세요. 자, 이렇게 마늘 기름을 내주고요. 자, 그 사이에 명란을 넣습니다. 저는 약간 저염 명란을 썼어요. 여러분들 만약에 매운 명란을 하실 거면은 어, 한번 물로 씻어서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여기에 붓는 소금을 더 줄이세요. 이렇게 껍질을 까서 이렇게 해서요. 안에 있는 거를 다 빼주세요. 젓가락을 이용해서 자, 이렇게 껍데기만 남죠? 자, 이렇게 다 뺐습니다. 이거를 마늘 기름이 만들어진 곳에 넣어주세요. 같이 약한 불로 익힙니다. 명란도 금방 타기 때문에요. 마늘과 같이 약한 불로 익혀주세요. 네, 이렇게 명란이 맛있게 익어가고 있고요. 자, 여기서 드디어 비법 공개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면 진짜 다 맛있거든요. 이거 아무 데서도 안 알려드린 것 같아요. 아마 셰프님들도 다 숨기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로지 제가 음식을 만들면서 터득했거든요. 먼저 가장 중요한 거, 건조 마늘가루입니다. 이게 백 퍼센트 마늘을 그냥 건조시킨 가루예요. 근데 제가 인터넷 찾아보니까 어, 파는 종류가 많진 않더라고요. 코 땡땡 코에서 저는 구입을 했고요. 이것과 그 다음에 치즈입니다. 이게 정말 자연 조미료고요. 오일 파스타에 이거 두 개만 들어가면 게임 끝납니다. 레스토랑보다 더 맛있어요. 오늘 당장 해보세요. 이 치즈는 뭐냐? 꼭 파마산 치즈 같죠? 파마산이랑 되게 비슷한데요. 치즈의 이름은 그라나 파다노. 그라나 파다노가 그냥 술안주로 먹어도 맛있고요. 이 치즈가루를 넣으면은 감칠맛이 납니다. 모든 요리에 풍미를 다 더해줘요. 치즈 하나씩 장만하세요. 이게 어, 파는 데가 아마 많지 않을 거예요. 저는 이건 역시 코땡땡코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정말 저렴한 가격에. 협찬은 아니고요. 치즈를 이렇게 갈아주세요. 저는 양을 일 인분 기준으로 했을 때 종이컵의 삼분의 일 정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간 보셔서 싱겁다거나 풍미가 더 떨어진다, 더 깊은 맛을 원하고 싶다 그러면 치즈를 더 많이 갈아 넣으셔도 돼요. 자, 여기에다가 건조 마늘가루를 한 티스푼 정도 넣고요. 하나 더 넣겠습니다. 두 티스푼이고요. 그 다음에 종이컵의 삼분의 일 정도 치즈가루를 뿌립니다. 그리고 잘 섞어주세요. 간을 한번 볼까요? 음. 자, 이때 마지막으로 페페론치노 조금 넣어주세요. 안 넣으셔도 되는데 넣으면은 약간 매콤하면서 맛이 조금 더 깊어지는 것 같아요. 자, 면을 한번 볼까요? 잘 익어졌습니다. 건져서 바로 넣습니다. 섞어주시고요. 자, 여기에 면수를 작은 국자로 한 국자 정도 넣습니다.
끝났습니다. 명란 파스타가 굉장히 빨리 완성이 됐습니다. 재료만 다 준비가 된다면 오 분 안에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이제 그릇에 담는 일만 남았는데요. 레스토랑처럼 예쁘게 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집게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젓가락 너무 힘들죠? 여기서 한번 이렇게 돌려서 올 수 있는데, 자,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 안에서 이렇게 돌려서 국자에 받쳐서 오는 방법이 있지만, 국자 위로 올려놓고 국자 위로 돌려서 담는 방법이 더 쉬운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커다란 국자에다가 이렇게 집게로 집어서요, 이렇게 놓아주세요. 레스토랑 같이 놓여졌죠? 국자를 이용하십시오. 잘 담아놨으면 안에 있는 이 국물들을 잘 뜨셔서, 여러분들 여기 국물이 더 오일리하게 있길 원하신다 그러면 아까는 한 국자였잖아요. 두 국자 정도 푸셔도 돼요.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음. 자, 이제는 굴 참나물 파스타를 해볼 텐데요. 여러분들 명란 구하시기 힘드시다면 굴 있죠, 여러분. 굴 제철에 많이 사다가 저는 냉동실에 쟁여놓거든요. 한 굴 백오십 그램 정도의 새우가 있으면 좋아요. 없으면은 안 넣으셔도 됩니다. 새우 뭐 한 두세 쪽에 그 다음에 참나물만 있으면 되고요. 자, 물이 지금 끓고 있습니다. 삼 리터 물 기준으로 소금은 아까는 반을 넣었는데 지금은 삼분의 일만 넣을게요. 자, 이번 역시 면이 삶는 동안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이번 것도 많이 붓습니다. 자, 종이컵에 삼분의 일 정도 부었고요. 오일을 달궈줍니다.
기름이 조금 달궈지는 것 같으면 이건 역시 약불로 줄이시고요. 다진 마늘을 반 티스푼 정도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똑같이 마늘 기름을 만들어주세요. 이번 거는 더 간단합니다. <laughs> 이제 여기에 굴과 새우를 넣고 치즈가루와 이제 양념만 하면 다 되는데요. 아, 빨리빨리 익게 기름이 맛있게 되고 있죠? 자, 마늘이 떠오르네요. 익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굴을 넣겠습니다. 깨끗하게 씻은 굴을 백오십 그램 정도 넣어주시고요. 굴이 참 지금 제철 굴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보통 이렇게 잡내를 없애기 위해 화이트 와인이나 정종 같은 걸 넣잖아요. 이번에는 안 넣겠습니다. 굴 특유의 향이 정말 시원하거든요. 굴과 새우를 익혀주시고요. 자, 이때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마늘 가루를 또 넣겠습니다. 네, 여러분 시원하게 넣어주세요. 자, 한 숟가락, 넘치지 않는 한 숟가락 정도 넣고요. 이거는 건조 바질가루예요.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 저는 살짝 뿌릴게요. 한 꼬집 정도 뿌리겠습니다. 이거는 뚜껑을 닫을게요. 뚜껑을 닫겠습니다. 옆에 끓고 있는 파스타 면의 면수를 큰 국자로 한 국자 정도 뜨세요. 부어주세요. 자, 이렇게 뚜껑을 닫아주시고 익혀줍니다. 와, 간을 안 맞춰도 너무 맛있습니다. 재료가 다 익었다 싶으면 좀 전에 말씀드린 그라나 파다노 치즈 갈은 거를 넣어주세요. 비법이 여기 있습니다. 종이컵 반 컵 정도 저는 갈았거든요. 여러분들 기호에 맞게 약간 풍미가 떨어진다 그러면 더 많이 갈아 넣으세요. 많이 넣을수록 진짜 맛있거든요. 자, 치즈가루를 넣어서 같이 녹여주시고요. 다 됐습니다. 끝! 소스는 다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후추 있으면 후추도 갈아 넣어주세요. 저도 살짝 갈아 넣겠습니다. 잘 섞어주시고요. 이대로 그냥 바지락 술국처럼 그대로 내셔도 됩니다. 음, 정말 맛있어요. 이제 시간이 한 칠, 팔 분 정도 된 것 같고요. 면을 옮겨서 졸이겠습니다. 면이 소스에 잘 배이게 살짝 끓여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포인트! 너무나 건강에 좋은 참나물을 잘라서 넣어주세요. 자, 한 삼 등분 정도 하셔서 넣겠습니다. 이 참나물의 건강한 향과 파스타의 담백한 맛이 어우러져서 정말 맛있습니다. 다 됐습니다.
자, 이제 그릇에 담아보겠습니다. 똑같이 큰 국자를 이용해주세요. 이렇게 면을 잡으시고 돌려주세요. 자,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 위로 조심스럽게 내려놔주세요. 이제 이 위로 새우와 굴을 예쁘게 올려주시고요. 또 먹음직스럽게 올려주세요. 국물을 부어주세요. 마지막에 여러분들 참나물 살짝 옆에 빼놨다가 이렇게 꽁다리만 탁 띄어서요, 맨 위에 올려주세요. 고급 파스타집에서 먹는 파스타 같죠? 완성됐습니다. 여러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어떨까요? 음, 너무 맛있습니다. 음, 여기에 페페론치노 넣으셔도 돼요. 항상 올리브 오일 파스타에는 페페론치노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페페론치노를 뿌려서 이 참나물과 굴 국물의 조화가 정말 끝내줍니다. 음, 여러분들 나가서 사 먹지 마시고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 드세요. 친구들, 남자친구, 여자친구, 부모님, 온 가족들 다 불러서 이렇게 한번 해줘 보세요. 요리 시간 십 분도 안 걸리고 레스토랑보다 훨씬 맛있습니다. 음.